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to catch.
충격. 괄호 닫고 김지선 이혼 남편. 사람이 좋다 개그우먼 김지선이 열혈 워킹맘의 일상생활을 공개합니다. 13일 오후 방송되는 MBC 휴먼 다큐 사람이 좋다에서는 언제나 아이들이 있어 행복하다는 김지선의 일상생활이 전파를 탔는데요. 천연덕스러운 북한 사투리 흉내로 시청자들에게 사랑받았던 20세 신인 개그우먼에서 지금은 다산의 여왕으로 불리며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김지선. 지난 2003년 31세에 결혼해 현재는 세 아들과 딸 하나를 둔 사남매의 엄마죠. 결혼 생활 15년 중 무려 9년을 임신, 출산, 모유수유로 보내야 했던 김지선은 그 기간에도 계속 방송 활동을 했어요. 일욕심도 많았고 아이가 많으니 돈을 벌어야겠다는 생각도 있었습니다. 잠시 쉬다가 영원히 잊혀지는 게 아닌가 걱정도 됐습니다. 넷째 딸을 낳고부터는 다산의 아이콘, 애국자 등으로 불리면서 이름이 일려들어 제2의 전성기라 불릴 만큼 열정적으로 일했어요. 그러나 곧이어 찾아온 우울증으로 그는 수시로 폭발하는 서러움, 억울함, 심지어 자살 충동까지 겪었다고. 김지선의 아침은 아이들의 등교 준비로 전쟁입니다. 등교 시간도 제각각. 아이들 깨우고 씻기고 입히고 몸이 10개여도 모자라다. 등교 시간도 제각각이지만 하교 시간도 제각각. 각자 방과 오후 수업과 학원 시간도 제각각. 그래서 김지선의 거실에는 커다란 일정표가 걸려 있습니다. 점검할 것은 점검하고 공유할 것은 공유하기 위한 게시판입니다.
김지선은 넷째 낳고 우울증이 왔습니다. 그때 일이 잘 풀려서 아이돌 스케줄이었는데 잠을 잘 시간이 없었습니다. 혼자 운전하고 가다 보면 앞차를 들이받고 싶었습니다. 상담을 받기도 했는데 우울증이 사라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때 이경실 선배가 많은 도움을 줬습니다고 말했어요. 이경실은 같이 심각해지면 안 될 것 같아서 가볍게 이야기했어요. 어떡하니 아이를 도로 집어넣을 수도 없고 이런 식으로 농담을 했다고 말했어요. 김지선은 선배와 웃고 있으면 내 문제가 그렇게 무겁게 느껴지지 않더라고 말했어요. 이날 김지선은 아이들에게도 골고루 사랑을 주지 못해 힘들기도 했다고 밝혔습니다. 김지선은 마음을 골고루 주고 싶은데 아이들은 누구만 좋아한다 이런 말을 할 때 가슴이 아픕니다. 특별히 첫째가 많이 양보를 해야 해서 많이 힘들어했어요. 상담을 받기도 했다고 말했어요. 사남매이기 때문에 벌어지는 아이들의 크고 작은 다툼과 신경전. 이때 다둥이 엄마 김지선만의 육아 노하우가 있습니다. 컴퓨터 사용, 공책, 스마트폰 금지, 그리고 다툼이 일 때는 공정한 판결까지. 이 같은 김지선의 고군분투 일상생활 너무 재밌네요. 먼저 김지선 씨에 대한 프로필을 알아보겠습니다. 굴절 표시 마이너스 굴절 표시. 김지선 씨는 과거 화려하게 코미디언으로 자신의 본분을 다하며 시청자들에게 웃음을 줬죠. 출생을 살펴보면 1972년 2월 5일 생으로 김지선 씨 나이는 만 45세라고 합니다.
신체 스펙을 살펴보면 김지선 씨 키는 158cm, 몸무게 48kg, 혈액형은 A형이라고 하네요. 현재 소속사는 빌리프 엔터테인먼트이며 김지선 씨 가족으로는 김지선 어머니 김재옥, 배우자 남편 김현민, 아들 김지훈, 아들 김정훈, 아들 김성훈, 딸 김혜선까지 다산을 해서 참 가족이 많네요. 굴절 표시 마이너스 골절 표시. 김지선 씨는 단국대학교 연극영화학과 두 권의 학력을 갖추었으며 1990년 KBS 제1회 코미디 탤런트 선발대회에서 무려 대상으로 화려하게 데뷔를 했다고 합니다. 현재 김지선 씨는 SNS 등을 하기도 하는데요. 그녀의 SNS 사이트를 살펴보면 김지선 씨 페이스북, 팬카페 등이 있다고 하네요. 김지선 씨는 과거 이혼을 결심했던 사연을 고백했던 적이 있는데요. 동침이라는 프로에서 왜 우리는 만나면 싸울까? 라는 주제로 인고부부도 친구 같은 형제 사이도 피해갈 수 없는 싸움에 얽힌 솔직한 이야기가 오가며 나온 이야기라고 합니다. 이날 김지선은 남편과 부부싸움을 했는데 합의점이 도무지 만들어지질 않았다. 남편과 더는 살 수 없겠다는 생각에 집을 나왔다. 그때 집을 나오지 않았다면 정말 이혼을 했을지도 모른다. 고 말문을 열어 모두의 궁금증을 자아냈는데요. 그녀는 결혼 이후 처음으로 남편과 크게 싸웠는데 더 있다가는 막말이 나올 것 같아서 내가 집을 나와버렸다. 그런데 친정을 가기에는 시간이 너무 늦었고 친구 집에도 갈 수 없는 상황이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며 김지선 씨는 차에 앉아 있는데 남편에게 전화와 문자가 오더라. 나중에는 휴대전화를 아예 꺼버렸다. 고 상황을 전했습니다. 이어 김지선 씨는 아파트 주차장 차 안에 앉아있는 내 신세가 너무 처량했다.
그런데 속상한 상황에서도 잠은 오더라. 그래서 잠이 들었고 눈을 뜨니 새벽 4시 반이었다 며 마음 아팠던 일들을 이야기하기도 했는데요. 김지선 씨는 그 순간 아이들 생각이 났다. 큰 아이들은 괜찮은데 유치원생인 딸이 눈에 밟히더라. 그래서 등원 시간에 맞춰 아파트 단지 안에 있는 유치원 앞에 몰래 숨어서 딸의 모습을 지켜봤다. 고 말해 모두를 폭소케 했습니다. 김지선은 딸아이가 무사히 유치원에 들어가는 것을 확인하고 돌아서려는 순간 남편과 마주쳤다. 남편이 내 팔을 붙잡고 근처 카페로 가서는 당신이 사라지면 내가 걱정할 거란 생각은 안 해. 그게 그렇게 화날 문제였어. 대화로 풀자. 미안해라고 말을 해서 그날 집으로 들어갔다. 고 전했습니다. 김지선 씨는 그날 이후 살다 보면 누군가와 종종 다툴 일이 있을 텐데 그 순간 잠시 피하는 것도 괜찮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남편과 싸우던 그 순간에 내가 집을 나가지 않고 그대로 있었다면 무슨 사달이 났을지도 모른다. 고 남편과의 화해 비법을 털어놨는데 우리들이 살아가는데 도움이 되면 좋겠습니다. 또 미디언 김지선이 1대 100에서 다이어트 운동법을 공개했다고 하는데요. 최근 진행된 촬영에서 김지선은 인생의 목표를 세우고 뭔가를 한다는 게 의미 있는 일이라고 생각했다. 그래서 트레이너 자격증을 따보자 라는 목표를 세우고 운동을 해서 미국 퍼스널 트레이너 자격증을 따게 됐다고 트레이너 자격증을 취득하게 된 사연을 공개했다고 합니다. 이어 김지선은 발을 8, 8, 자 자세로 하고 팔을 들어 발레 동작을 취한 후 다리를 들면서 허벅지 안쪽과 엉덩이에 힘을 주면 hip up, hip up 에 큰 도움이 된다. 이야기하며 다이어트 비법을 밝히기도 했는데요.
김지선은 팔뚝살이 고민인 분들이 많을 텐데 이건 꼼수지만 친구들과 인사할 때 손을 쭉 뻗고 최대한 팔에 힘을 준 채로 손을 흔들면 살이 안 흔들릴 거다며 본인이 평소에 하는 운동법과 노하우를 아낌없이 전수했다고 합니다. 여러 위기를 극복하고 여전히 자신의 삶을 멋지게 살아가고 있는 김지선 씨가 앞으로도 그 열정을 잃지 않으시면 좋겠네요. 골절 표시 마이너스 골절 표시.
When it's just you, well, times can be tough. When there's no one there to catch.
충격. 괄호 닫고 김지선 이혼 남편. 사람이 좋다 개그우먼 김지선이 열혈 워킹맘의 일상생활을 공개합니다. 13일 오후 방송되는 MBC 휴먼 다큐 사람이 좋다에서는 언제나 아이들이 있어 행복하다는 김지선의 일상생활이 전파를 탔는데요. 천연덕스러운 북한 사투리 흉내로 시청자들에게 사랑받았던 20세 신인 개그우먼에서 지금은 다산의 여왕으로 불리며 꾸준한 사랑을 받고 있는 김지선. 지난 2003년 31세에 결혼해 현재는 세 아들과 딸 하나를 둔 사남매의 엄마죠. 결혼 생활 15년 중 무려 9년을 임신, 출산, 모유수유로 보내야 했던 김지선은 그 기간에도 계속 방송 활동을 했어요. 일욕심도 많았고 아이가 많으니 돈을 벌어야겠다는 생각도 있었습니다. 잠시 쉬다가 영원히 잊혀지는 게 아닌가 걱정도 됐습니다. 넷째 딸을 낳고부터는 다산의 아이콘, 애국자 등으로 불리면서 일이 밀려들어 제2의 전성기라 불릴 만큼 열정적으로 일했어요. 그러나 곧이어 찾아온 우울증으로 그는 수시로 폭발하는 서러움, 억울함, 심지어 자살 충동까지 겪었다고. 김지선의 아침은 아이들의 등교 준비로 전쟁입니다. 등교 시간도 제각각. 아이들 깨우고 씻기고 입히고 몸이 10개여도 모자라다.
등교 시간도 제각각이지만 하교 시간도 제각각. 각자 방과 오후 수업과 학원 시간도 제각각. 그래서 김지선의 거실에는 커다란 일정표가 걸려 있습니다. 점검할 것은 점검하고 공유할 것은 공유하기 위한 게시판입니다. 김지선은 넷째 낳고 우울증이 왔습니다. 그때 일이 잘 풀려서 아이돌 스케줄이었는데 잠을 잘 시간이 없었습니다. 혼자 운전하고 가다 보면 앞차를 들이받고 싶었습니다. 상담을 받기도 했는데 우울증이 사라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때 이경실 선배가 많은 도움을 줬습니다고 말했어요. 이경실은 같이 심각해지면 안 될 것 같아서 가볍게 이야기했어요. 어떡하니 아이를 도로 집어넣을 수도 없고 이런 식으로 농담을 했다고 말했어요. 김지선은 선배와 웃고 있으면 내 문제가 그렇게 무겁게 느껴지지 않더라고 말했어요. 이날 김지선은 아이들에게도 골고루 사랑을 주지 못해 힘들기도 했다고 밝혔습니다. 김지선은 마음을 골고루 주고 싶은데 아이들은 누구만 좋아한다 이런 말을 할 때 가슴이 아픕니다. 특별히 첫째가 많이 양보를 해야 해서 많이 힘들어했어요. 상담을 받기도 했다고 말했어요. 사남매이기 때문에 벌어지는 아이들의 크고 작은 다툼과 신경전. 이때 다둥이 엄마 김지선만의 육아 노하우가 있습니다. 컴퓨터 사용, 공책, 스마트폰 금지, 그리고 다툼이 일 때는 공정한 판결까지. 이 같은 김지선의 고군분투 일상생활 너무 재밌네요. 먼저 김지선 씨에 대한 프로필을 알아보겠습니다.
굴절 표시 마이너스 굴절 표시 김지선 씨는 과거 화려하게 코미디언으로 자신의 본분을 다하며 시청자들에게 웃음을 줬죠. 출생을 살펴보면 1972년 2월 5일 생으로 김지선 씨 나이는 만 45세라고 합니다. 신체 스펙을 살펴보면 김지선 씨 키는 158cm, 몸무게 48kg, 혈액형은 A형이라고 하네요. 현재 소속사는 빌리프 엔터테인먼트이며 김지선 씨 가족으로는 김지선 어머니 김재옥, 배우자 남편 김현민, 아들 김지훈, 아들 김정훈, 아들 김성훈, 딸 김혜선까지 다산을 해서 참 가족이 많네요. 굴절 표시 마이너스 굴절 표시. 네, 남편에게 전화와 문자가 오더라. 나중에는 휴대전화를 아예 꺼버렸다. 고 상황을 전했습니다. 이어 김지선 씨는 아파트 주차장 차 안에 앉아있는 내 신세가 너무 처량했다. 그런데 속상한 상황에서도 잠은 오더라. 그래서 잠이 들었고 눈을 뜨니 새벽 4시 반이었다. 며 마음 아팠던 일들을 이야기하기도 했는데요. 김지선 씨는 그 순간 아이들 생각이 났다. 큰 아이들은 괜찮은데 유치원생인 딸이 눈에 밟히더라. 그래서 등원 시간에 맞춰 아파트 단지 안에 있는 유치원 앞에 몰래 숨어서 딸의 모습을 지켜봤다. 고 말해 모두를 폭소케 했습니다. 김지선은 딸아이가 무사히 유치원에 들어가는 것을 확인하고 돌아서려는 순간 남편과 마주쳤다. 남편이 내 팔을 붙잡고 근처 카페로 가서는 당신이 사라지면 내가 걱정할 거란 생각은 안 해. 그게 그렇게 화날 문제였어. 대화로 풀자. 미안해라고 말을 해서 그날 집으로 들어갔다. 고 전했습니다.
김지선 씨는 단국대학교 연극영화학과 두 권의 학력을 갖추었으며 1990년 KBS 제1회 코미디 탤런트 선발대회에서 무려 대상으로 화려하게 데뷔를 했다고 합니다. 현재 김지선 씨는 SNS 등을 하기도 하는데요. 그녀의 SNS 사이트를 살펴보면 김지선 씨 페이스북, 팬카페 등이 있다고 하네요. 김지선 씨는 과거 이혼을 결심했던 사연을 고백했던 적이 있는데요. 동침이라는 프로에서 왜 우리는 만나면 싸울까? 라는 주제로 인고부부도 친구 같은 형제 사이도 피해갈 수 없는 싸움에 얽힌 솔직한 이야기가 오가며 나온 이야기라고 합니다. 이날 김지선은 남편과 부부싸움을 했는데 합의점이 도무지 만들어지질 않았다. 남편과 더는 살 수 없겠다는 생각에 집을 나왔다. 그때 집을 나오지 않았다면 정말 이혼을 했을지도 모른다. 고 말문을 열어 모두의 궁금증을 자아냈는데요. 그녀는 결혼 이후 처음으로 남편과 크게 싸웠는데 더 있다가는 막말이 나올 것 같아서 내가 집을 나와버렸다. 그런데 친정을 가기에는 시간이 너무 늦었고 친구 집에도 갈 수 없는 상황이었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러며 김지선 씨는 차에 앉아있는